매년 세법이 이렇게 바뀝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도 세법이 개정됐는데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주말 체험용농, 이거 정말 저희는 이제 토지를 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굉장히 헷갈려요, 저도.
네.
왜냐하면 주말 체험용농은 무조건 비과세다 이런 얘기도 맞고, 재촌 자경하고 소득 기준만 인정이 되면은 사업용 토지를 인정이 된다 이런 얘기도 있고 한데 어느 게 맞은 겁니까?
음. 어, 아니요.
<laughs>
기존에는 저희가 주말 체험용농 농지에 대해서는 소득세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네.
소득세법 소득령에 보게 되면 제백육십팔 조의 팔 삼 항에서 농지법에 관련된 농지로서 주말 체험 농지로서 산 농지 같은 경우에는 아예 사업용 토지로 봐라라는 규정이 있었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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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그쵸. 어, 맞습니다.
예, 근데 그 규정이 빠져서 법이 바뀐 거죠. 개정이 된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는 단순히 주말 농장, 체험 농장으로만 가지고 있는다고 해서 비과세가 되는 항목이 빠진 거죠.
네. 그럼, 네. 네네.
네.
주말 체험 농장이라고 무조건 비과세가 아니다.
<clears throat> 예전에는 사업용 토지로 봤지만 이제는 빠졌기 때문에 비사업용 토지로 본다는 내용인데요.
네. 아, 무조건 사업용으로 해줬죠. 그쵸.
근데 비사업용 토지로 본다는 거지 사업용으로도 안 본다는 표현은 아닙니다. 즉 요건을 충족한다면 이제는 앞으로 사업용으로도 볼 수 있게끔 하되 무조건적으로 사업용은 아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일반 토지하고 똑같이 적용이 되니까 우리가 사업용으로 인정이 되는 조건 같은 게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농지니까 재촌 자경하고 소득 기준 이거 인정이 되면은 사업용이 될 수 있다 이 말이고, 또 팔 년 자경하면 감면도 가능하고.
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 또 감면을 받을 수도 있
저도 착각했네요. 감면이 안 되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이제는 무조건 사업용 토지에서 그냥 일반 토지로 바뀌었다.
예, 예.
토지로 바뀌었다.
일반 농지로 바뀌었다 생각하면 되는구나. 어떻게 보면 주말 체험 영농을 통해서 접근을 쉽게 해줬었는데, 그래서 이걸 또 투기로 보는 시각도 있어서 현재 이렇게 규제, 강화한다고 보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아, 시작했다. 덧붙여 한번 말씀드리면은 통상 주말 체험 영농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전업을 하기보다는 평일에는 직장이 있거나 아니면 사업을 하시거나 하시는 분이 많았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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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네, 많죠. 많습니다.
그러면서 주말에 자제분이나 아니면 가족끼리 그냥 취미로 또는 다른 의미로서 행복하게 살기 위한 행위를 했는데 생활하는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 일정 이상 금액이 있으신 분들이었을 거거든요.
음, 네, 네. 그쵸, 그쵸. 맞습니다. 음, 그쵸. 당연하죠.
그렇다 보니까 전체 소득이 있다 하더라도 주말 농장 같은 경우는 사업용 토지가 되었는데 이제 사업용 토지가 비사토가 된다라는 거는 일정 수준의 소득이 넘어간다면 경작을 직접 하지 않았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 해는 비사업용 토지로 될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진 부분이다 보입니다.
네. 그, 음. 네. 그래서 소득 기준에 대해서 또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토지주의 소득을 얘기하는 겁니까?
네.
부부간의 소득이냐, 그리고 연금 소득도 해당하느냐, 뭐 이런 거 삼천칠백만 원 미만이어야 되잖아요.
아, 저희가 네. 네, 맞습니다.
그 소득을 예를 들어 은퇴하신 분 같은 경우 어떤 소득이 잡힐까요?
네. 저희가 사업소득을 자경했다라고 볼 때 소득 기준을 책정하는 데 있어서 삼천칠백만 원 이상이면 그 기간은 자경하지 않은 기간으로 보겠다라고 한 건데, 이 삼천칠백만 원에 대한 내용이 근로소득자로는 총급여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네. 네. 포함하면? 네. 아, 이상, 네, 이상. 그쵸. 아, 근로소득자는 총급여. 네, 네, 네.
총급여. 근데 사업소득자 같은 경우에는 소득 금액을 이야기합니다.
네.
이 소득 금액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매출을 일으키면은 수익이 있는 거죠.
네. 네, 수익이 나죠.
예, 수익에서 그동안 쓴 경비들이 있으면 비용을 뺀 이익이 남는데요.
네. 네, 처리하고. 네, 네. 네.
통상 그 이익을 우리가 소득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네.
예, 그러면은 급여자는 받는 모든 월급을 말하는 거고, 사업자는 수익에서 비용을 뺀 순수 이익을 이야기하는 거라 조금 차이가 있지만 그 금액이 삼천칠백만 원 이하면은 경작하는데 지장이 없고요.
<laughs> 네, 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연금이라든가 부동산 임대업 같은 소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이거는 별도로 용역을 제공하지 않아도 수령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좀 전에 말씀드린 삼천칠백만 원에는 포함되지 않는다.
네.
자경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엔 내 노동력을 투입해서 직접 경작을 말하는 건데, 근로나 사업은 노동을 제공해야 되기 때문에 경작을 못했을 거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음. 네. 음. 네네.
예, 예.
그렇네요. 어. 그러니까 삼천칠백만 원이라는 거는 자경의 조건이네요, 한마디로.
네.
네, 죄송합니다.
맞습니다.
제가 <laughs> 댓글 중에 연금소득도 당연히 <laughs> 포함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전문가가 필요한 거죠. 삼천칠백만 원 초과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사실은 자경의 의미네요.
네.
월 삼백 정도로 소득을 내면서 농사까지 지을 수 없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아, 정확하십니다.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예.
그래서 근로소득자는 총급여, 그리고 사업소득자는 사업의 순수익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연금소득이나 내가 노동력이 들어가지 않는 이런 소득들은 제외한다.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이제 확실하네요. 이렇게 조금 애매한 부분들, 미세한 부분들을 이렇게 정확하게 짚어주는 게 바로 전문가구나, 이런 오늘 느끼는 하루였는데요. 아, 저도 이제 확실하게 이해가 됐고요.
네.
솔직히 얘기하면 양도세나 상속세, 증여세 이런 걸 시원하게 물어볼 때가 별로 없습니다.
네네.
그래서 저희 코끼리부동산 가까이에 있어가지고요, 저희가 정말 많이 자문도 구하고 컨설팅도 많이 의뢰하는데요.
네네네.
양도세 특히, 그리고 증여세, 상속세 궁금하신 분들 대신 세무법인에 꼭, 어, 의뢰 부탁드리겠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정말 중요하죠. 다음 정권에서 양도세, 특히 조정지역에 있는 이주택에 대한 양도세를 좀 유예해주겠다라는 이런 판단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 정권이 바뀌면 아마 이게 적용되겠죠?
아마 당분간은 유예를 해주는 시점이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네네, 그렇게 한 일 년 정도 이렇게 생각, 네, 네.
예, 일 년에서 뭐 한 길면 한 이 년 정도 지켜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은 세종하고 대전에 부동산을 갖고 있는 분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대전에도 조정지역, 세종도 조정지역인데 또 금액들이 막 많이 틀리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한번 좀 구체적인 사례로 세무사님이 대전에 있는 다가구 주택 소유자, 그리고 세종에 있는 아파트 두 개를 갖고 있는 분이 과연 어떻게 파는 게 더 좋은지 구체적인 사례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네, 좋습니다. 사람의 성향에 따라, 거주 환경에 따라 판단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떤 케이스에서 어떤 걸 먼저 파는 게 유리한지 한번 좀 검토를 해보고 그다음 사례에 따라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자, 오늘 이천이십이 년 개정세법 우리 첫 번째 시간이었어요. 저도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는 시간이었고 정말로 전문가가 옆에 있으면 이렇게 마음이 안심이 된다 이런 생각을 <laughs> 하게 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네.
세무사님 마지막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그 대표님 덕분에 오늘 처음으로 유튜브라는 걸 통해서 뭐 세법이라는 걸 좀 알려드렸는데 미숙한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좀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고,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저희 대신세무법인에서 상속, 양도, 증여 등 많은 상담과 또 실제 일도 하고 있으니까 뭐 궁금하신 게 있거나 또 상담이 필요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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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삼생활권 태양 빌딩이죠?
어, 네, 저희는 사-, 그 세종시 대평동에 태양빌딩 안에 저희 사무실이 있습니다.
네. 예. 근무하는 직원도 상당히 많고 하니까요. 이렇게 기초 상담부터 해서 아주 깊은 상담까지 해드린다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좀 애용해 주시기 부탁드리겠고요.
네.
다음 시간 정말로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다음 시간에 또 세무사님 모시고 유익한 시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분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